안녕하세요, 왕눈이에기입니다. 오늘이 12월 3일 토요일입니다. 네, 오늘은 고흥 나로도 선상 쭈꾸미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 오늘 날씨 잔뜩 흐린데 중간중간에 구름이 걷혀 있네요. 아까 막 도착했을 때는 이슬비가 좀 내렸어요. 그리고 바람이 심하게 불지 않으니까 장판이고 춥지는 않습니다. 오늘 물때상으로 두물입니다. 5시 57분 만조였습니다. 현재 시간 8시. 네, 또 점심때까지는 날물 쭈꾸미 낚시가 되겠네요. 좋습니다. 오늘 장비와 채비 솔티 솔루션 코이카 170 갑오징어 전용 로드입니다. 6.6대1의 기어비를 가지고 있는 베이트 릴 합사 1호 채비 자작 가지줄 채비 애자 하나 에기 하나. 네, 에기는 디오디오 BCLK shrimp 1.85 에기입니다. 에기는 수시로 바꿔가면서 낚시해 볼게요. 애자에는 오징어를 감았어요. 지금 낚시한 지가 출조를 거의 7시 못 돼서 했는데요. 쭈꾸미들이 그래도 뜨문뜨문 나오고 있어요. 이제 뭐 12월이니까 알쭈꾸미 낚시가 되겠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아따, 오랜만에 한 마리 왔나? 내 차례인가? 이야, 쌍거리 해버렸다. 쌍거리. 쌍거리.
선장님 앞으로.
아, 오랜만에 히트. 히트. 오케이. 오, 야야야, 붙으면 못해. 아, 아파라. 히트.
있다, 있다, 있다. 와, 오랜만이다. 우와, 우와. 에휴, 여러분, 오랜만에 귀한 쭈꾸미 나왔는데 쌍거리 해버렸네요. 지금 바늘이 펴져 있잖아요. 그러면 안쪽으로 이렇게 오므려서 사용하시면 돼요. 펴지면 다시 오므리고. 이야, 문어다, 문어. 문어네요, 문어. 문어, 문어, 문어. 아이고. 오케이. 오, 사이즈 좋네요. 크다, 커. 아이고야. 고맙다. 귀한 쭈꾸미.
애기야 혼자 있어.
오, 귀하다, 귀해.
자, 여러분, 오늘 귀한 쭈꾸미. 자, 이 녀석이 오늘 50마리째 쭈꾸미입니다. 네, 50마리째 쭈꾸미. 아, 오늘 아까 제가 영상 중간에, 실시간 중간에 말씀드렸죠. 어제는 100마리 세 자릿수 하신 분들이 많았다고 하는데, 그래서 오늘 기대했는데요. 뭐가 문제일까요? 알 수 없죠. 이제 철수할 때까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몇 번 던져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던졌는데 띠띠 하는 건 뭐죠? 네? 지금 막 던졌는데 지금 보고, 지금 백미러로 보고 선장님이.
한번 했네.
아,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오우.
12월 3일 토요일 고흥 나로도 선상 쭈꾸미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아까 영상 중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어제는 잘 나왔대요. 네, 어제 보통 세 자릿수 넘었다 그러는데 오늘은 어제보다는 효과가 좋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이유가 있겠죠. 오늘 저는 58마리로 마무리했습니다. 네, 뭐 12월 제가 늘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알쭈꾸미 낚시죠. 네, 알쭈꾸미 낚시는 기존 쭈꾸미보다 마리수가 떨어지는 건 사실입니다. 근데 <clears throat> 오늘 좀 기대했는데요. 제가 실력이 부족하니까 못 잡은 것 같습니다. 이제 철수할 때 되니까 해가 비추고 있어요. 지금 낚시하신 분들은 쭈꾸미를 잡고 계시는데 저는 마감했습니다. 이제 앞으로 계속 알쭈꾸미 낚시가 될 것 같은데요. 네, 저는 계속 선상이든 워킹이든 다녀볼 생각입니다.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이러다가 또 다음 조금 물 때 또 마리수가 나올 수도 있고 또 안 나올 수도 있고 평타를 칠 수가 있고 그러는 거죠. 계속 다녀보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저의 조과 진실의 통발입니다. 58마리죠. 은근히 기대했었는데요. 역시 실력 부족으로 얼마 잡지 못했네요. 오늘 저의 진실의 통발이었습니다. 보이시나요?